안녕하세요. 김완이티비입니다. 오늘도 다시 찾아온 뽀린 디펜스 삼 편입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한번 아, 맞다. 보기 전에 구독과 알람 설정은 뭐다? 필수고요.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시작해볼게요. 시작하기! 어, 저 이 정도 가져놓고 이제 정원에는 여기 다 했었죠? 그럼 이번에 한번 보스를 이걸 한번 끝내보아 볼까요? 근데 이거 저 했지 않아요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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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하지만 아, 따! 저는 오늘 죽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 오버 당한다. 이걸로 게임은 진짜 레전드거든요. 가자. 한번 도전해봅시다. 간다. 공격! 공격! 이번 누구 이기나 해보자요. 겨우 한 명 들어가네. 여기, 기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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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 위에 막당 같은 거 있죠? 이렇게 십사라 적혀있거든요. 저게 몇 명 남았는지 해줄 겁니다. 저희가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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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, 안 돼, 패, 빼. 근데 물은 주네요. 어? 빅민타. 이걸 왜 안 산? 이것만 있다면 무조건 승리한다. 오케이, 됐습니다. 가자. 호호호호. 잠깐만요. 호이. 아, 네, 끝내고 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저 아직 처리는 못했는데 깨었습니다. 두 명 남았죠? 컷! 좀 끝나야 근데 그럼 한 방 컷입니다. 그럼 일단 체력을 그만두기 시작하고 봅시다.
시다. 자, 어, 이십일 명이나 있는데요? 근데 싸우라고요? 간, 간통기! 떠라, 간통기! 하하하. 내 체력을 깎아놓으거라. 공격! 이 간통기! 아프지? 재승리! 너무나 쉽게 끝내버리고요. 자, 갑시다. 한 명? 겨우? 포켓몬을 상대해 주. 뭐야? 되게 약해 보인대요. 여러분. 에? 한방 컷? 근데 왜, 왜 앞에, 왜, 저, 엄청나게 세다고 합니다. 뭐야? 뭐야! 안 돼, 엄청나게 세요. 안 돼. 안 된다고. 알았어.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안 된다고요. 안 돼. 살인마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어떻게든 막아야 돼. 어떻게든. 어떻게든. 어떻게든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우리는 문제 해내야 돼. 겨우 여기까지 왔다가, 아, 안 돼. 어, 그래. 인피니티. 여기서 깰 순 없습니다, 여러분. 엄청나게 강력해요. 아, 아. 근데 잡을 수 있을지도? 아, 아, 빗살 초고 빗 세뿌리 세스러져 없애버리기. 소멸, 소멸, 소멸. 없애버려야 돼요. 소멸. 핫! 아, 없앴습니다. 아, 아, 힘들어. 아, 엄청난, 엄청나게 센 녀석이었어요. 아, 마스터블로 근데 좀 엄청나게 셌습니다. 엄청나게 셌었어요. 거의 다 끝낼 정도였습니다. 아, 이 포켓몬을 그냥 한 번 다 쓸어버렸어요. 아, 너무 셌다. 자자, 몬스터볼, 몬스터볼. 몬스터볼, 몬스터볼. 몬스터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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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몬스터볼. 아하하하하. 그럼 이제 여기 정비에서 이거 안 껴, 껴줍시다. 이십, 아, 왜 로봇이 설마 두 명이나요? 하지만 포켓몬이 있으면 아무 걱정 없습니다. 포켓몬은 왜냐면 사기이기 때문이죠. 포켓몬! 한 명 쓰러뜨렸고 너무 유령 간다. 간통. 와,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주고 이제 이렇게 해주면 나오자마자 죽거든. 잠깐만요. 자, 그러면 오늘 좀 짧게 좀 합시다. 오늘 그 저번 편에 엄청 많이 했잖아요. 오늘 적게 좀 할게요. 간다. 포켓몬. 그리고 어, 말할 게 있는데 이건 제가 일 편에서요. 그 이 편을 제가 중간에서 끊겼잖아요. 제가 말 안 하고 이건 진짜 죄송합니다. 그건 이제 제가 잘못했고요. 잘못한 거니까 이해해 주시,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포켓몬으로 그냥 끝내버리겠습니다. 포켓 봐봐, 이러면 사기납니다. 끝나갈 때 하도록 하죠.
싱! 잡았어요. 나와라, 포켓몬. 포켓몬은 거의 다 쓰러뜨린 수준이죠. 포켓몬아! 나와라, 김치찌개. 다시 부활한다. 김치찌개는 얼마나 강한지 보여주지. 공격! 에스 개, 개수네. 간다. 유령! 위도 두 명이나 나왔어요. 안 돼, 위도. 녀석아. 안 돼, 안 됐다, 핏살. 보고디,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간다. 오케이. 제 최강 빗살은 이겁니다. 네, 끌어주죠, 시간을. 여기. 지금 이제 유령이 다 맞아요. 다 가요. 유령이 이제 데미지를 보고 이제 몸빵이 되는 거죠, 이제. 우하하하. 자, 이런 전략을 짰습니다, 또. 우후후후후. 이 녀석들이 그냥 어디서. 포켓몬이 있는 앞에서. 어디서 그냥 포켓몬 발사! 슝, 슝! 데미지가 하나도 없는데요? 근데. 있는 거 맞습니까? 일단 포켓몬 무한복제. 오케이. 포켓몬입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전력이 이제 죽겠죠? 아, 승리! 어렵게 승리했습니다. 그럼 물 먹어주시고 냠냠 쩝쩝 냠냠 쩝쩝 해주시고, 우와하하, 물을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. 응? 네? 네? 어서 할게요. 안녕.